미국 아이 일곱 살 수준의 생활 영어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영어 문장을 앞에서부터 주어 동사 차근차근 만들어가면 여러분이 원하는 문장 얼마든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차역에 어떻게 갈 수 있죠? 그곳에 어떻게 갈 수 있는지 물을 때는요. How can I get to the train station? How can I get to the train station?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앞에 패턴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How can I를 먼저 넣어줄게요. How는 어떻게, 방법을 물어보는 거죠. Can I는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같이 붙여서 How can I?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죠? 라는 방법을 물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어떤 방법을 물어보고 있죠? Get to the train station. 우리는 가다라고 하면 go, 도착하다 arrive 이렇게 한 단어로 된 거 많이 사용하는데요. 영어에서는 기본 동사 get to를 사용해서 어디에 가다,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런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정말 쉬운 동사로 원어민들이 많이 얘기하니까 이거 꼭 외워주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Get to the 어디에 가죠? Train station, 기차역이죠. R 사운드가 제일 앞이나 두 번째 있을 때는요. 입을 모아준 상태에서 말씀해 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Train이 아니라 약간 추 발음 나면서 train, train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train station, 기차역이 되겠죠? 어떻게 제가 뭐뭐 할 수 있죠? 도착하는데 기차역입니다. How can I get to the train station? How can I get to the train statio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나중에 다시 전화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상대방에게 나중에 다시 전화해 달라고 아주 공손하게 부탁을 한다면 Could you call back later, please? 제가 공손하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게 바로 could you입니다. Can you보다 한 발짝 뒤로 빠지면서 그냥 가능하세요가 아니라 혹시 가능하시면 뭐뭐 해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게 되니까 더 공손한 느낌이 되는 거죠. Could you? 그리고 가장 끝에 please를 붙여줬죠. 그러면 더 공손한 느낌이 됩니다. 두 개 무적의 표현입니다. 네, 중간에 보시면요. Call back later 이라고 했는데요. Call back, 다시 전화하다. 네, 그리고 later는 나중에. Call back later, 나중에 다시 전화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Could you call back later, please? 나중에 다시 전화해 주시겠어요? 약간 길어 보이지만 이렇게 하나씩 나눠서 얘기하고 붙여보면 나중에 충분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천천히 다 같이 해볼게요. Could you call back later, please?
Could you call back later, please? 까먹으면 다시 하고 까먹으면 다시 하고 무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와, 이거는 내가 여러 번 듣다 보니까 이제 까먹지 않네 라는 게 생기게 되고요. 그런 게 모아지게 되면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든든한 영어의 핵, 기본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다 같이 소리내서 꼭 따라해 주세요. Could you call back later, please? 그렇죠? 세 번째입니다. 얼마나 오래 기다렸어요? 과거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지 생생하게 전달해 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렇다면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Have been ing까지 간다면 과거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를 아주 생동감 있게 표현하는 게 됩니다. 현재 완료 have 피피에다가 진행형 ing까지 넣어주면서 계속해서 해오는 듯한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How long, 얼마나 오래, 얼마나 오래, how long, 당신은 기다리고 있었나요? 얘기도 좀 더 생동감 있게 해볼게요. Have you been waiting? Have you been waiting? 그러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기다렸던 순간순간이 아주 생생하게 떠오르는 거죠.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gasps> 이렇게 추운데 지금 어, 얼마나 오래 기다린 거야? 이런 느낌을 담아서 얘기해 보세요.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큰 소리로 해주시고요. 그 상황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감정이입을 해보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 기다린 거예요? How long have you been waiting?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뭔가 후회되는 일이 있을 때, 아, 그러지 말걸. 영어로는요. I shouldn't have done that. I shouldn't have done that. Should have 피피까지 가주시면요. 이 형태는 과거에 뭐뭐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들. 아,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올 걸, 그거 문제 풀어놓을 걸, 숙제할 걸. 이렇게 후회하는 건데요. 부정이니까 shouldn't have done. Shouldn't have 피피라고 하면 아, 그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왜 했지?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괜히 했다가 후회하는 일들 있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어, 컴퓨터 이거 먼지 좀 털어볼까 하면서 하다가 점점점 이게 욕심이 생기니까 아내를 좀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컴퓨터가 살짝 이상해졌는데요. 아, 그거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좀 더 오버하지 말걸 이렇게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감정을 담아서 I shouldn't have done that.
I shouldn't have done that. 여러분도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해서 후회하는 일이 있다면 감정을 이입해 보세요. 다 같이 해볼게요. I shouldn't have done that. I shouldn't have done that. 그렇죠? 다섯 번째입니다. 저랑 같이 밥 먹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밥 먹어요. 영어로 하면요. Let's have dinner together. Let's have dinner together. 이렇게 한번 제안해 보세요. 우리 뭐뭐 하자. Let's. Let's. 보통 그냥 한 사람한테 얘기하기보다는 두 사람, 세 사람 이상 여러 사람 있을 때 합시다 라고 하면서 let's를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뒤에는 동사 원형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먹다, 마시다, 뭐 하다 보다는 덩어리로 저녁을 먹다, have dinner, have dinner. 저녁을 먹다, 점심을 먹다, 아침을 먹다. 우리가 항상 밥은 먹는 거니까 have breakfast, have lunch, have dinner. 이 세 가지 표현은 꼭 기억해 주세요. 같이 밥 먹어요. Let's have dinner together. 그렇죠? 여섯 번째 가볼게요. 너 내 뒷담화 했니? 뭐 나를 욕하고 있다는 소리가 들려서 아, 뭔가 아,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물어보자. 야, 내가 들은 게 있는데 내 뒷담화 했어? Did you talk behind my back? Talk 하면 이야기하다, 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디서 말하는 거죠? Behind my back. 내 등 뒤에서. Behind라고 하면 뒤에라는 의미가 되고요. My back. Back은 뒤에 있는, 등 뒤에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등 뒤에서 이야기하다, 뒷담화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뭐 하셨어요 라는 과거의 질문을 담은 did you를 사용해서 Did you talk behind my back? 너 내 뒷담화했어? 내 뒤에서 내 말했어? 이렇게 따지는 표현이 되는 거죠. 다 같이 해볼게요. Did you talk behind my back? Did you talk behind my back? 그렇죠. 일곱 번째입니다. 언제부터요? 언제부터 그러셨는데요? 과거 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러는지 궁금하다면 영어로 Since when? Since when? Since라는 말은요, 과거 어떤 한 순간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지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맛있는 식당, 오래된 식당들 가보면 since 천구백팔십칠 이런 연도가 써져 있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개업해서 지금까지 성행하는 맛집이다. 이런 걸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정확한 시점을 알고 싶을 때는 언제라는 when을 더해서 since when, 언제부터 그랬던 거야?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다 같이 해볼까요? Since when?
Since when did you talk behind my back? 너네 뒷담화했어? 아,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어쩌고저쩌고 하면 Since when? 너 언제부터 그랬어? 이렇게 콤보로 사용할 수도 있겠죠. 한 문장 문장을 만든다라는 것도 물론 맞지만 플러스 알파로 바꿔서 얘기해보고 또 섞어서 콤보로 사용해보고 하면 나중에 한 문장이 두 문장, 세 문장 점점 늘어날 수 있을 겁니다. 언제부터는 영어로 Since when? 그렇죠. 여덟 번째입니다. 무엇을 마시겠어요? 네, 친구를 초대해서 집에 오면 물어봐야겠죠? 어떤 거 마실래요? 무엇을 마실래요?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무엇을 what 마시기를 원합니까? Would you like to drink? Would you like 하면 뭐뭐 하기를 원하시는가요? 인데요. 직역해서 원하시는가요? 네, 이렇게 사용할 때도 있지만 뭐 하시겠어요? 이렇게 제안할 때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마시겠어요? Would you like to drink? 뭐 마실래요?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그리고 would you like 자체가 격식 있는 느낌이다 보니까 네, 얘기할 때 아주 친한 친구, 막 진짜 격식 없는 친구보다는 네, 처음 만나거나 아니면 만난 지 얼마 안 된 조금 어색한 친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런 친구들한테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홉 번째입니다. 어, 전에 그거 본 적 없는데요? 너 이거 봤지? 안 봤어요. 본 적이 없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본 적이 없다. 이거는 과거 시제보단 현재 완료가 잘 어울립니다. 지금이 포함되면 현재 완료예요. 그래서 I've never seen that before. I've never seen that before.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have 피피인데요. see 보다는 seen 이렇게 바뀝니다. I've seen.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never 강하게 부정하는 게 됩니다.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I've never seen. 저 본 적 없어요. 진짜 본 적 없어요. 이렇게 강조하는 부정이 되는 거죠. That 그거 본 적 없고요. 그 다음에 뒤에는 네, 빼주셔도 괜찮은데요. Before 전에 본 적 없다. 물론 이거 빼도 전에란 느낌은 있지만 더 강조한다고 보시면 돼요. I've never seen that before. 저는 그거 본 적이 없는데요. 물론 뭐 기분 나쁘게 어? 저 그거 본 적 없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혹은 와, 진짜, 진짜 대박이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멋있냐? 나 이런 거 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I've never seen that befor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예쁜 거 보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열 번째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거의 다 왔어요. Where are you? 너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라고 묻는다면 I'm almost there. 저 거의 거기입니다. There 하면 그곳을 얘기하는데요. Almost, 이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다 왔다는 느낌을 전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거기야. 거의 다 왔어요. 예전에, 어, 지금은 물론 뭐 어플로 많이 주문하지만 예전에는 여보세요? 네, 여기 어디 어딘데요. 짜장면하고 탕수육이랑 짬뽕 두 그릇 갖다 주세요. 이렇게 전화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집에서 막내다 보니까 제가 전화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전화 공포증이 살짝 있어서 정말 긴장하고 막 대본 같은 거 써서 한국말 하는데 왜 이렇게 떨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아, 나는 영어를 말할 때 왜 이렇게 울렁증이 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낯선 사람이랑 얘기할 때는 어? 내가 한국말로 해도 울렁증이 좀 있네? 그거는 네, 시원하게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무조건 영어 탓을 하기보다는 그래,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것도 있지만 낯선 사람 앞이라서 조금 긴장하는 것도 있구나. 그런 걸 좀 가라앉혀보자. 그리고 미리 연습도 좀 해가고 그러면 대화가 잘 되더라고요. 뭐 자주 사용하는 질문들 그리고 표현들을 이렇게 연습해가면 그거를 바탕으로 대화를 좀 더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저랑 같이 배워가는 표현들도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나중에 이거 꼭 써봐야지 이런 건 꼭 정리해서 입으로 연습해주세요. I'm almost there. 거의 다 왔어요. 이런 표현도 나중에 어? 쓸 것 같아. 그럼 정리해서 계속 해보는 거죠. I'm almost there. I'm almost there. 문장 구조도 익히고 플러스 알파로 표현까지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I'm almost there. 그렇죠? 열한 번째입니다. 아, 요즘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들 없죠? 네, 근데 좀 많이 받는다라고 얘기할 때 이 표현도 있어요. I'm under too much stress. 스트레스 아래에 있다. Under이 아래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노래에 이런 게 있잖아요. Under the sea, 바다 아래, 뭐 이렇게 해서 인어공주인가? 네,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노래는 기억이 났네요. Under the sea, blah blah인데 어, 제가 가사도 잘 못 외우고 네, 음도 좀 음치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 대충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under too much stress, 너무 많은 스트레스 아래 있다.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다는 의미가 되겠죠? I'm under stress라고 하기도 하고요. 좀 강조해서 I'm under too much stress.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I'm under too much stress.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열두 번째 볼게요. 이해가 안 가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해가 안 가는 일이 있다면 영어로 I don't understand. 가장 기본이 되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해하다, understand. 강세는 앞에 살짝 주시고요. Under. 뒤에는 강하게 stand, understand. I don't understand. 이렇게 짧은 것들은 더 느낌을 살려서 얘기하는 연습해 보세요. I don't understand. 어, 좀 어색하죠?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요? I don't understand. 도대체 걔가 왜 그러는지 I don't understand. 이렇게 하는 거죠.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됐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 이해가 안 가요. I don't understand. 그렇죠? 열세 번째는요. 확인해 볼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문제가 생겼네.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Let me check. Let me check. 제가 뭐뭐 할게요. 이거 할 때 let me라는 것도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뭐 친구끼리 사용하기보다는 뭔가 공식적인 상황이나 조금 격식을 살짝 갖춘 상황에서 let me를 사용해서 let me 동사의 원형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Let me check. 제가 확인해 볼게요. Let me check. Let me check. 한 번 더 해볼까요? Let me check. 네, 이렇게 짧은 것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느낌 살려서 정말 감정이입까지. 조금 긴 문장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중간에 뭐 들어가더라? 아, 헷갈리네. 이렇게 될 수 있지만 한 세 개, 네 개 정도로 이루어진 것들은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발음하는 방법 알면 바로 많이 얘기해 보는 거예요. Let me check. Let me check. Let me check. 어, 컴퓨터 고장났다고? Let me check. 가스가 이상하다고? Let me check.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열네 번째는요. 곧 그리로 갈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나 지금 급해. 어떻게 와주면 안 될까? 아, 내가 곧 갈게. I will be there in a minute. I will be there in a minute. I will be there는요. 이게 축약형 들어가다 보니까 I will이 아니라 아을처럼 발음되기도 합니다. I'll be there. I'll be there. 약간 으, 혀를 네, 이 앞니빨 뒤에 살짝 붙이면서 아, 으, 아, 으 이런 소리를 내주시면 되는 거죠. I'll be there. 내가 그곳에 있을 거야. 네, 가다의 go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냥 그곳에 있다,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를 사용해서 거기 갈게라는 의미를 전달해 줄 수도 있습니다. I'll be there. I'll be there. 천천히 해볼까요? I'll be there. 빨리 해볼게요. I'll be there. 그 다음에 in a minute. In a minute 하면 네, 금방, 곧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in이 안에 있다, 이 공간 안에 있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시간을 따질 때는 지금으로부터 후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In five days, 오 일 후에.
In ten minutes, 십 분 후에 이렇게 구체적인 시간을 사용해서 얼마 얼마 후에라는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고요. A minute, 이거는 일 분이죠. 정확하게 일 분이라기보다는 곧 갈게, 빨리 갈게, 일 분 만에 갈게. 이건 우리가 한국어를 쓸 때도 비슷하게 하는 경우 있죠. 야, 내가 일 분 만에 달려갈게, 일 초 만에 갈게. 그냥 이 정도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I'll be there in a minute. 천천히 다시 해볼까요? I'll be there in a minute. I'll be there in a minute. 감정을 실어서 하면 I'll be there in a minute. 잠시만 기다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열다섯 번째는요. 할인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해외여행 가서 나는 못 받았는데 친구들 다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저는 약간 소심한 편이라서 이런 얘기 잘 못하는데요. 아, 좀 이렇게 그래도 배워가면 한 번에 쓰게 돼 있더라고요. 소심하게 um, excuse me, can I get a discount? Can I get a discount? 미리 인터넷 봐서 뭐 어떤 할인이 있다는 걸 다 알아가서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저같이 소심한 사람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대범한 분들은요, 그냥 습관적으로 Can I get a discount? 제가 할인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Is there any discounts? 어떤 할인 같은 거 있나요? 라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할인이 있다는 걸 안다. 그러면 Can I? 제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 Get a discount. 할인을 받다. 그대로 써주시는 거죠. 다 같이 해볼게요. Can I get a discount? Can I get a discount? 그렇죠? 마지막 퀴즈는요. 거의 다 왔어요. Where are you? 너 어디야? 라고 했을 때 네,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예전에 중국집에서 많이 하는 거죠. 어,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네, 출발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요즘은 이런 걸 많이 들어보지 못했어요. 이럴 때는 almost 이 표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사용해서 큰 소리로 얘기하고 댓글 남기고 아, 오늘도 마무리 잘했구나 라고 뿌듯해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어, 시간이 남으면 이 강의를 반복해서 듣거나 다른 강의 들으면서 계속해서 문장 만들기 연습, 표현을 찾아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